그 말 나온 김에 저희 여기 앉아 있는 분들 그리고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지귀연, 조희대에 대한 문제의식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음.
네.
그리고 최근에 김건희특검이 청구한
영 영장.
아, 기각.
영장이 이 기각이 많이 또 되고 있단 말이지요.
음.
네.
그래서 한때 논의가 되었던 그 사법개혁, 국회 차원에서의 사법개혁 부분, 이게 그 지금 전면 중단된 느낌이거든요.
음.
그건 그렇진 않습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않고요. 뭐 사법개혁 올해 안에까지 다 마무리할 건데 뭐 구체적으로 이것도 다 국민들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네.
대법관 열네 명 증원해야 된다.
음.
예.
그렇습니다.
삼십 명 안도 있고 오십 명 안도 있고 백 명 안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장 적절하게 지금 단계에서 순차적으로 밟아갈 것인지 우리 주인 되는 주권자들의 의견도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하지만 대법관을 증액해야 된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국민적 요구다.
네.
예.
그다음에 대법관 임명 철저하게 대법원장이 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인사권 이거 삼권 분립 민주주의의 기초인데 주권자의 허락 없고 권한 위임 없이 하는 게 바람직한지 이런 부분들로 법조분의, 법조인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있고요. 국민 참여 재판 이것도 좀 더 넓혀야 됩니다.
네, 맞아요.
아, 야, 우리 영희 씨.
어 진짜 맞 진짜 맞아요.
어.
국민 참여 재판 더
어.
국민참여재판 꼭 해야 돼요.
넓혀야 돼요.
예.
예.
그다음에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재판관들 그 자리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우러러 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재판 법대.
예,
예.
예.
법대 그것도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내릴 필요가 있다.
음. 네. 아.
예.
어.
그리고 재판 헌법 소원도 필요하고요.
결국은
재판 헌법 소원.
아, 재판
어.
나
헌법 소원.
헌법소원.
그렇죠.
아,
재판
음, 그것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그 대법원장, 대법원, 대법관들이 아주 자존심 상할 만한
헌법소원.
그렇죠. 그
이야기죠.
예.
헌법재판소가 이번에 실력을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카드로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줬죠. 그건 카드로 갑니다.
그게 이제 사심제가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부분도 있기
네.
음.
때문에 사실 대법관들도 우리 사법부의 가장 정점인데 국가적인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음.
아, 그 카드.
우여곡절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눈높이에 맞는 음.
네.
판결들이 있었는데 조희대 대법원은
음.
아.
요번에 거의 사법 쿠데타
아, 이건 아니야.
예.
이건
아니었습니까?
예.
아니야.
지귀연 문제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사법개혁은 지체 없이 진행은 되는데
네.
음.
이러한 국민 수렴이라든가 이 절차가 필요해서 일단은 나는 지귀연하고
아. 네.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국정조사는 일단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지금.
<laughs> 그,
아,
아,
그거는 국민 눈높이에
좋다.
효능감이 장난이 아니야.
맞는 거기 때문에요.
국민 눈높이로 가야
네,
아, 지귀연 조희대.
됩니다.
사실 헌법재판소도 중간에 한번 흔들렸던 이유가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하고 저하고는 반드시 마은혁을 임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끝까지 최상목하고 한덕수는 그걸 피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한덕수는 탄핵까지 했는데도 말을 안 들었고
네.
예.
최상목은 끝까지 버티다가 도망갔죠.
네.
근데 저는 반드시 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귀연, 지귀연이 윤석열 대통령을 탈옥시킴으로 인해서
네.
예.
그렇습니다.
갑자기 헌법재판관 중에 보수 재판관 몇 사람이 흔들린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여덟 명이면 극단적으로 봤을 때 오 대 삼 갈 수 있다고 예견했습니다.
아.
음.
네.
만약에 육 대 삼이라면 포기하고 구 대 영이 빠르게 결정이 될 텐데 여덟 명이라면 오 대 삼으로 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고민하고 있을 그때 지귀연 판사가 대통령을 윤석열을 탈옥시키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갑자기 구 대 영 될 게 팔 대 영으로 칠 대 일로 가다가 오 대 삼 될지 모른다.
음. 네. 아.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엄청 불안했죠, 진짜.
민주당에서
네, 우리 그
아.
초재 초재산 의원이랑 예.
헌법재판소장 예, 소장 우리 대행께서 그것 때문에 문형배 소장께서
문형배 문형배
문형배.
예.
의사결정을 뒤로 미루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아홉 명 아니라 여덟 명으로 판결하는 것도 위헌적 요소인데 그중에 오 대 삼이면 다섯 명이 찬성했는데 세 명이
아.
음.
반대한 것 때문에 여섯 명을 못 만들어서 만약에 윤석열이 복귀한다면 얼마나 많은 우리 국민들이 피를 흘리겠어요.
아우.
아.
아.
거기에 가장 결정적으로 용기를 줘가지고 그게 바로 대, 윤석열 탈옥입니다. 그 사건
예.
그렇습니다.
때문에 이게 삼월 말까지 질질 끌지 않았습니까?
예. 그 엄청 큰 사건이에요, 그건 진짜.
제가 그때 삼월 이십구일 날 정말 떨리는 심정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네.
아.
사월 일일까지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최후의 수단을 쓰겠다.
네. 어.
아시죠?
네.
우리 국민들이 요구했던 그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쪽 전체, 이쪽 전체.
네.
네.
이거는 마치 약간의 픽션이긴 하지만 서울의 봄을 보게 되면 중앙청을 향해서 수방사 사령관이 포를 쏴야 되는지 그 고민하는 그 심정이었거든요.
아.
하지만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된다 해서 최후의 수단으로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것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상당히 영향을 미친 것
네.
맞아요.
같아요.
그때 분위 분위기가 완전히
아, 진짜 잘했어요, 그때.
사월 일일 열한 시에
바뀌었어요.
예.
갑자기 보수 재판관 중에 한 분이 받아들였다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사월 사일 날 판결하자고.
그래서 정말
아유.
그래서 결국 팔 대 영이 되었던 거고요.
잘하셨어요.
예.
네.
이 정도면 인파이터 아닙니까? <laughs> 자꾸, 자꾸 저보고 아웃복서라 그래가지고.
결국.
아, 복사라고 했어요.
아, 예.
그래서 요거 힘줘서 말씀하셨구나. 나 왜 이렇게 길게 하시나
아니 아니 그거
예.
했지.
아니야, 이거 빌드업이 저절로 된 거지 뭐 스스로 된 건 아니고요.
어.
생각해 보세요.
어.
십이월 삼일 날 국회 담장 넘을 때 이게 아웃복싱입니까? 아니죠.
아, 그럼요.
그다음에 탄핵안 십이월 칠일 날 십이월 십사일 날 올릴 때 우리가 여덟 명 확보했습니까?
네.
확보 안 했죠.
음.
그랬죠.
네.
옳은 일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실 백팔 명의 저쪽 당 국회의원들 이름을 다 불렀는데 안 통했죠.
불렀잖아.
안 했지.
아, 김상욱, 김상욱 세게 불러서 민주당까지 넘어왔잖아.
그들한테 예, 김상욱 넘어왔죠.
예, 너무 세게 불렀어.
예, 안철수는 아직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